집에 막내가 생겼다고 그래서 오랜만에 집에 내려가는 중입니다. 집에 오자마자 반겨줍니다.
까미 까미야.
이름은 까미입니다. 아직은 낯설어서 경계합니다.
아빠 자는데 물어 그랬더니 확 물더라.
자는 아빠를 왜 물라고 시키는 거죠? 까미 안녕.
까미야.
새 식구 까미입니다.
짖는데 사진 찍으면 양 했는데.
그 이름이 뭐야?
까미 까미 까미야.
까미 소개는 여기까지. 두식이를 이동가방에서 꺼냅니다. 두식이가 잠시 지낼 곳입니다. 많이 좁습니다. 답답한지 탈출을 시도합니다. 설마 넘어간다? 두식이는 원룸에 있을 때도 탈출한 적이 있습니다.
두식아 거기서 뭐해?
좁아서 그런지 자꾸 나가려고 합니다. 그렇게 자유를 외치던 두식이가 또 탈출했습니다. 멀리 가진 못했을 것 같습니다. 아, 또 어디 들어가서 똥오줌 엄청 싸겠네. 다급해집니다. 그때 두식입니다.
바로 옆에 있는 구석 들어가.
이거 어떻게 들어갔냐 여기?
눈을 마주쳤습니다. 자기 발로 나올 기회를 줍니다. 결국 강제로 끌어냅니다. 혹시나 다칠까봐 살살합니다. 버티기에 돌입합니다.
나오시죠?
오랜만에 머리를 씁니다. 먹이로 유인합니다. 입맛을 다십니다.
아니 잘 안 먹네 이거. 괜히 갖고 왔다. 미럼 갖고 올걸.
삐럼을 가져왔습니다. 코가 격렬하게 움직입니다. 미럼만 바라봅니다. 쳐다만 보고 왜 먹질 못하니 자기 자신과의 싸움인가? 결국 끌려 나옵니다. 안 나가려고 마지막까지 버팅깁니다.